매년 일억 삼천만여 명의 방문객들이 찾는 미국 맨해튼 타임스퀘어에는 세상이 알리고 싶어하는 수많은 광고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셨나요? 정작 우리가 세상에 알려야 하고 알리고 싶은 예수님 이야기는 여기에 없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이렇게 많은 세상 광고들이 있는 이곳에 예수님을 알리는 광고 하나쯤은 반드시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이월 맨해튼 타임스퀘어에 예수님을 알리는 예수님 광고를 다시 세웠습니다. 세상이 반드시 알아야 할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세상에서 가장 광고료가 비싸다는 타임스퀘어에 또 한 번 무모해 보이는 일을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팔월까지 백칠십오 일 사천이백 시간 동안 우리 교회, 우리 교단의 이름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 전하고자 합니다. 이 기간 동안 미국 동남부 지역의 한인교회에서 K-복음 콘텐츠로 미국 전역에 복음을 전하는 Blessing 유에스에이 캠페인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월 칠일 토요일에는 캠페인에 참여한 성도들이 예수님 광고가 세워진 타임스퀘어 거리 인근에 모여 K-복음 콘텐츠를 활용해 대규모 연합거리 전도를 진행하게 됩니다. 타임스퀘어를 지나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오직 예수님을, 오직 복음을 전하는 이 일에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